Bonjour, 리즈입니다.
Bonjour, 윤재학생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비문 발음 아주 재미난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 <laughs> 발음법들을 이제 공부를 했는데, 자, 지난번 거랑 이번 거랑 헷갈리지 않으셨나요?
네. 네. 좀 헷갈렸어요. 엉, 엉.
그쵸. 맞아요. 근데 지난번에 했던 또 앙하고 또 이제 이번에도 또 앙하고 발음 똑같은데 또 지난번에 엉도 하고 옹도 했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엉이 벌써 3개예요, 지금.
맞아요. 약간 이음 받침이 되게 비슷한 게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되게 헷갈리셨을 텐데, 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20번, 100번 따라하기. <laughs> 그 방법밖에 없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어로 공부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오늘 역시 계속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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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O하고 E하고 N가 만났어요. 이제 세 글자죠. 자, 그러면 어떤 발음이 날까요?
네. O하고 E하고 N.
네, O-E-N.
아, 왕, 왕, 왕.
왕, 왕, 왕. 그쵸? 자,
이거는 O하고 E가 오아라고 되는 거 알고 있으면은 네.
맞아요. 요령입니다. O하고 E가 우아라는 발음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지금 계속 지난번 거랑 계속해서 보시면요.
음, 음.
비문 발음법이 N나 M으로 끝나요.
음,
그러니까 N나 M나 끝났으니까 여기에다가 비음이다 해서 왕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음, 음. 네.
자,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네.
자, 요 단어 한번 읽어볼까요?
Besoin,
잘하셨어요. Besoin, besoin, besoin.
besoin, besoin,
자, besoin 아닐까요?
besoin. 이거 besoin 이렇게 하시던데요?
맞아요.
네.
왜 S가 Z 발음이 나죠?
그건 모르겠어요.
그러면 <laughs> 띠로리. <laughs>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도 아마 S가 S 발음 나는 거랑 Z 발음 나는 거랑 되게 헷갈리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요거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besoin 처럼요.
네.
S가 단어 중간에 와 있고 앞뒤로 이렇게 모음이 있잖아요.
음. 아.
그러면은 Z 발음이 나요. S가 Z 발음이 나는 경우는 요것밖에 없어요.
아, 네. 아, 네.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옆에 oh my god 정말 많았었죠.
네. 네.
뭐 IN도 있고 IM도 있고 EN도 되게 많았어요.
음.
자, 얘네들 다 무슨 발음이었었죠?
네. 엉.
응, 맞아요. <laughs> 잘하셨어요.
<laughs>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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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엉. 엉.
그러니까 엉보다는 약간 엉에서 앵으로 가는 길의 중간이에요.
네.
응.
응.
맞아요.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요거는 좀 몇 개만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 단어 한번 읽어볼까요?
네. 방.
잘하셨어요. Vin, vin, vin.
방. 방. 방.
Très bien. 아주 잘하셨습니다.
네.
자, 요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혹시 뱅쇼 하면은 좀 아실까요?
아, 어?
그 카페 갔을 때 철자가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 vin이 빙쇼 아니라 이제 정확한 발음이죠.
그래서 빈쇼? 막 이런. 네.
또 쇼, 아, 유가 또 오 발음이라는 거 우리 배웠잖아요.
네. 네.
약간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 보시는 뭐 음식이나 그걸로 외우시면 됩니다.
어. 네.
그래서 vin이 와인이란 뜻이야.
음.
따뜻한 와인.
아.
그렇게 그러면 이제 이게 안 그래도 외울 게 많잖아요.
아. 네.
그래서 요런 단어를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은 바로 이제 기억하기가 좋겠죠.
음. 네.
자, 요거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요?
이건 bien.
맞아요.
Bien.
Bien.
네. 이건 많이 했.
응, 맞아요.
네.
Ça va bien. 그래서 이제 그거죠.
네.
그걸로 기억을 <laughs> 해주시는데, 미영이라고 발음하지 않는다는 거.
<laughs> 네. 아, 이거는 bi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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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en. 요거 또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Bien.
뭐 별거 없어요.
네.
그래서 계속해서 연습을 해주시고요. 자, 우리 또 이제 회화편에서 뭐, 아유, 괜찮아. 뭐, 그 정도 가지고, 뭐 이런 표현들이 이제 배웠어요.
음. 네.
그래서 딱 네 가지 많지는 않았었어요.
네.
자, 한번 직역으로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네. 네.
심각하지 않아. 그러니까 괜찮아.
음.
직역하면 심각하지 않아. 이럴 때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요?
Ce n'est pas grave.
Ce n'est pas grave.
Ce n'est pas grave.
그렇죠. 근데 이거 줄여서 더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렸었어요.
C'est pas grave.
맞아요. C'est pas grave.
C'est pas grave.
그렇죠. C'est pas grave.
C'est pas grave.
해주면 됩니다.
네.
자, A 아무것도 아니야. De rien이랑 뭔가 비슷해요.
네.
어떻게 얘기하죠?
어, ce n'est
응?
rien.
맞아요. Rien.
Ce n'est rien.
Ce n'est rien.
Ce n'est rien. 네.
잘하셨습니다.
<laughs> 아, 네.
두 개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꼭 기억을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천만에요. 좀 이제 격식체죠.
음.
존댓말 할 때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요?
Je sais. 아니,
띠로리. <laughs> Je로 시작하는 거 맞아요. <laughs> Je,
Je,
<laughs> je vous.
je vous en prie.
맞아요. Je vous en prie.
Je vous en prie.
요거는 꼭 기억을 해주시면은 이제 되겠죠.
네. 네. 네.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 반말로도 있죠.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요?
Je t'en prie.
맞아요. Je vous en prie, je t'en prie. 이 두 개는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Je t'en prie. 음. 네.
그래서 꼭 이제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아유 천만에요.
네.
아유 괜찮아요.
음.
뭐 감사합니다. 아유 천만에요. 이럴 때 얘네들은 항상 프랑스 사람들이 거기에 대한 대답을 꼭 해주기 때문에 이 표현들이 나름 중요해요.
네. 음.
안 쓰면은 조금 왜 나한테 얘기 안 해주지?
네. 음.
왜 더 할 말이 없나? <laughs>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에요.
아. 미안하다 했을 때 쓰는 게 je t'en prie.
Je t'en prie 해도 되고 de rien은 고맙습니다 했을 때 이제 de rien, 아예 천만에 이렇게 하는 거죠.
De rien. 아, de rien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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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러니까 상황별로 다 이렇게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 잘 구분을 해서 이제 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자, 헷갈리지 않도록 20번 몇 번 따라 말하기 잊지 마시고 우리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네. 네.
Au revoir!
Au revoir.